아, 여러분 오픈런이 진짜 미쳤어요. 사람이 이렇게 많아도 돼? 저희도 되게 일찍 아침부터 온 거거든요. 문 열리기 전부터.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내가 관심을 안 가졌을 뿐이지 세상은 참 넓고 다양하구나 이거를 느꼈습니다. 제가 공시가 상위 12 공동주택을 가져왔는데요. 1위가 여기고요. 2위가 나인원 한남, 3위가 우리 유엔빌리지 안에 있었던 제일 좋았던 파르크 한남, 그 다음이 한남더힐이야. 그러니까 2, 3, 4 다 한남동에 있는데 1위는 딱 여기. 여기가 바로 더 펜트하우스 청담입니다. PH129. 이거 왜 PH129인지 알아?
펜트하우스?
거기까지 맞췄어. 여기가 청담동 129번지야. 우리 한남동 때 나인원 한남도 한남대로 91번지에 위치했어. 근데 여기랑 나인원 한남이랑 나란히 1, 2위야. 지금 공시지가. 장동건 고소영님이 사는 아파트로도 유명하고 그 다음에 그 현우진 알아? 그분도 250억 원을 주고 전액 현금으로 매입을. 그리고 저는 잘 모르는데 그 골프 선수 박인비님 엄청난 분이야.
엄청난 분이지.
그러니까 그 엄청난 분도 여기에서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그 사세 중에 정말 그 사세. 지금 사실 저희가 여기 촬영으로 나왔는데 들어가는 사람들 장난 아니에요. 차 장난 아니에요. 역대급이에요. 여기 바로 이렇게 한강이 보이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한강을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 이렇게. 여기가 몇 세대게?
2, 300?
여기는 29세대야, 29세대.
어?
그 이유가 있다? 30세대 미만이 되면 분양가 통제를 받지가 않아. 그 말이 뭘까?
와, 잠시만. 30.
분양가를 진짜 높게 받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30세대가 넘어가지 않도록 아예 그냥 지어버리는 거죠.
아, 그래서
나인원 한남이 왜 그 임대부 분양전환이라는 제도를 했겠어? 나인원 한남은 세대수가 많아.
어.
근데 여기는 진짜 딱 29세대만 있으니까 그런 거 통제도 크게 안 받으면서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나의 자산 가치를 입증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여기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진짜 찐 부자. 난 너네들과도 급이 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부자들. 여기 좀 보기 힘든 식자재들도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경 왔습니다. 이렇게 과일이 다 예쁘게 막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유럽 이런 데서 많이 하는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근데 나만 아직까지 엄청 특별한 건 모르겠어. 매실청은 맛있겠다. 집에 두고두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런 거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목장! 나 곶감말이.
뿅글이 닮은 이건 뭐지?
와, 이게 36,000원이래. 여러분, 여기 진짜 미쳤어요. 미쳤어. 이렇게 요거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요, 갈아서 먹는 건가? 아,
나도 이런 데서 장 보고 요리하면서 살고 싶다. 선물을 할 때도 일반적인 거 선물 원래 안 하고 싶고 진짜 좋은 거 막 해주고 싶거든요. 선물할 만한 것들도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 여기는 역대급이에요. 나 여기만한 마켓을 본 적이 없어.
진짜 역대급이야.
지금 여기 있는 라인이 쭉 보니까 다 미친 아파트들이거든? 이렇게 쭉. 진짜 미쳤어. 여기가 장동건 고소영 부부 아파트였다면 여기는 차은우 그리고 박민영님 거주하시는 아파트라고 알고 있어. 전 주인이 삼성물산 최치훈 이사회 이장이었어. 내가 알아왔는데 그분이 38억 원에 매입을 했고 9년 5개월 만에 차은우님한테 49억 원에 매각해서 그분은 11억 원의 시세 차익을 남겼다. 근데 내가 이거 내부를 봤거든? 이게 2009년 10월 입주였는데 엄청 신축은 아니잖아. 근데 예쁘던데? 약간 화이트 톤에 되게 예뻤어. 하여튼 여러분, 그냥 여기 있는 이 라인들이 다 엄청난 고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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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들인데요. 일단은 청담역도 가깝고 갤러리아 백화점도 가깝고 압구정 로데오역도 뭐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영동대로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바로 교통 이거 가면 되잖아.
맞아 맞아. 오늘 점심밥집. 이거 컵 진짜 예쁘다. 저당 짜장 이런 것도 있다.
똥쟁이 스타일이야?
어, 완전 내 스타일. 클린 떡볶이 2인이긴 한데 1520칼로리. 와, 면이 진짜 찐 두부면인데? 점심은 몽이가 쏘는 임장이에요. 맛이 없어?
응. 네, 17,000원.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게 집에서 식단하는 것보다 맛있긴 한데 가격을 생각하면 식단을 하는 게 낫지. 오늘 저녁을 위한 빌드업이라고 생각하자. 그 정도로 맛없어, 샌드위치? 이거 먹어봐, 닭가슴살. 근데 이쪽 시장도 포하다. 이 다이어트 업계 크게 크게 하고 있는 데도 많고 이미 인기도 많고. 첫 입은 그래도 괜찮았거든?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아, 이 돈이면 집에서 식단하는 게 2만 배는 낫다.
이 가격에 항상 이 소비 수준이 아직 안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 기대치에 못 미치면 계속 아, 이 실망만 하는 거지.
계속 집만 보러 다니면 재미가 없잖아요? 시몬스가 침대 회사인 줄 알았는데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길래 한번 가보려고요.
3층은 멍 때리기 주제로 한 전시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이걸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멍이 때려져. 신기해. 너무 신기해.
잘 들어갔다 왔는데요. 약간 그런 멍 때리기 공간, 그게 되게 좋았어요. 힐링이 된다. 그 공간을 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그런 뽀짝뽀짝한 거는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랬는데 3층은 왔으면 한번 들려보기 괜찮은 곳. 사진 찍기도 좀 괜찮은.
그러니까 뭔가
그리고 또 말했지. 잘 사는 데는 도보가 없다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도보가 없어서.
아, 여기 도보가 왜 없어? 여러분, 이게 제가 걸을 수 있는 존이에요. <laughs> 이렇게 저 열악하게 찍고 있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보니까 거기랑 비슷하잖아. 한남더일 뒷골목. 그 작은 가게들, 그치? 이게 다 그런 느낌이 있나 봐, 비슷한. 여기는 그래도 도보가 있네? 여러분, 제 뒤로 보이는 게 청담 현대 아파트고요. 지금 이렇게 공사 소리가 나오는 거는 아이유님이 분양 받으셨다고 해서 아주 핫한 에테르노 청담 부지입니다. 여기가 바로 에테르노 청담입니다. 여러분, 에테르노 청담 한강공원 코앞에 있네요. 이쪽에서 공사 중인데 한강공원이 바로 앞인데 저기 앉아서 얘기해보자.
어.
여기가 세계적인 건축 거장이 설계했다고 하는데 진짜 제가 딱 봤을 때 럭셔리 그 자체였어요. 너 빌라트라는 말 알아? 빌라트?
빌라하고 아파트 합쳐진 것 같아.
맞아. 빌라트야. 이게 빌라트라고 부른대.
빌라 정말 이게.
빌라긴 한데 이제 다세대 주택이나 연립주택이긴 한데 우리가 아는 찐 그런 다세대가 아닌 거지. 우리가 아는 다세대 알지? <laughs> 다닥다닥. 근데 그게 아닌 거. 하지만 아파트도 아닌 거. 그래서 4층 이하의 고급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이런 빌라트가 확실히 청담, 한남 이쪽 오니까 많이 보이네요. 빌라트가 왜 생겨났는지 그때 설명했지. 여기는 무려 청담동인데 집 앞에 나오면 이렇게 산책로가 있다. 이렇게 바로 한강 갈 수 있나 봐. 이렇게 가서. 임장을 다녀오면 저런 게 좋지? 행복하기 위해서 돈은 결국 필요한 거긴 한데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닌 것 같아, 나한테. 그냥 난 저런 거 보고 있어도 너무 예뻐.
같은 대한민국인 맞나 싶더라. 그것도 궁금해. 그런 세상 살고 있는데 다음 뭐가 보일까?
나도. 저희가 이번에 볼 아파트는 이렇게 대로 진입도 굉장히 쉬운 아파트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길을 건너지 않고 아티제를 갈 수 있고 왼쪽으로는 또 길을 안 건너고 스타벅스를 갈 수 있는 완벽한 스세권 아세권입니다. 여기는 청담자이예요. 방송에 나온 걸로는 또 하석진님 아파트로도 유명한 반전세로 사셨다가 자가로 장만하셨다는 라고 방송에서 이야기하셨어.
와. 아, 직접 그렇게 반전세를 했다가?
완전 가족 단위보다는 돈을 잘 버는 싱글. 반포자이도 되게 유명한 거 알지?
어, 반포자이 중에.
거의 다 한강 조망이 나오도록 약간 세대 배치가 되어 있대.
여기 상권은 좀 노후화됐나?
그러니까 이게 다 이유가 있어. 이 옆에 청담 삼익 아파트가 원래 있었는데 이제 거기랑 이제 같이 쓰던 생활권인 거예요. 근데 지금 그 아파트가 허물고 엄청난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 아파트가 이제 들어서면 이 청담 자이까지 같이 수혜를 볼 것 같고 이쪽 상권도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 저게 다 지어지면 엄청날 거야. 이게 어떻게 될 거냐면 청담 르엘로 들어설 거란 말이야. 2025년에 완공인데 이 르엘이 사실 엄청난 진짜 고급 브랜드거든? 여기 있다. 여기가 청담 르엘, 여기가 청담 자이, 그리고 저기 시그니엘도 보이네요.
네.
보이시나요? 여기 시그니엘. 그러니까 청담 임장은 그런 식으로 시작한 것 같아요. 그때 한남동이 너무너무 좋았고 너무 그 사세였는데 여기보다 더 공시지가가 높게 책정된 집이 청담에 있다. 장동건 고소영 부부가 워낙 이 부동산으로 뉴스가 막 엄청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 부부가 선택한 집이다. 그것도 거의 1호로 선택을 한 집이래요. 그 얘기를 좀 해볼까? 그 빌폴라리스 봤잖아. 우리 차은우님 그거. 근데 그 빌폴라리스가 청담에도 있지만 잠원에도 있었어. 근데 장동건 님이 결혼하기 전까지 거기서 살았어.
아, 아,
그 빌폴라리스가 시행사인 거야. PH129에.
아,
그래서 그 장동건 님이 그 빌폴라리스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서 거의 1호 계약으로 분양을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아, 거기 살았는데, 오, 시행사가 이거야?
최근에 그 고소영님 투자 또 하셨다고 성동구인가? 거기에 건물 투자하셨다고 또 그들은 얼만큼 돈을 벌길래 <laughs> 그렇게 이곳저곳에 투자를 하시는지.
아, 기사 본 것 같아.
아무튼 부러웠고 저도 좀 많은 세상을 알게 돼서 기쁜 것 같아요. 그리고 청담 물가 진짜 비싸. <laughs> 너무 비싸서 프랜차이즈가 너무 쌀 정도?
여기 뭐, 무서워서 들어가지 못하겠어, 여기.
여러분들에게도 또 새로운 세계가 확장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러면 오늘 정말 고대하던 밥집을 가볼게요.
쌀 식빵 준비해드렸고요. 쪽파 크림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양배추와 보리된장 준비해드렸고요.
명백히 따지면 청담동은 아닌데, 그치? 비싼 생활권이니까 한번 골라봤습니다. 진짜 임장 때 너무 저렴한 걸 위주로 많이 먹어서 조금 힘을 써보자라고 생각했던 청담 임장이었는데 원래는 조금 더 비싼 곳을 갈까 했는데 여기가 딱 그 가성비? <laughs> 저희도 기쁘게 예약을 했어요. 딱 자리가 이때만 딱 남았더라고. 여러분, 청담동에는 이런 식당이 진짜 많아요.
와, 진짜 많다.
엄청 많아요. 선택지가 진짜 많아요. 제가 사는 동네에는 그렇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는다니까? 짜잔! 오, 유정란이래, 유정란. 내가 한번 떠볼게. 오, 맛있어.
어때?
우리가 어제 먹은 엽떡 <laughs> 계란찜이랑 별 다르게.
역시 역도랑 어떻게 민망하다 그건 나도.
근데 진심 비슷해.
아 제발.
<laughs> 뭐라고 했어 방금? 나 다 들었어.
진짜 나 최근에 먹은 계란찜이 생각난다.
<laughs> 오, 센스 좋다. 오, 한마디 해주시죠. 어떤지.
내가 회를 싫어하니까 별로다 이런 느낌 들었는데 그 뒤로 그냥 다 원.
녹차 아이스크림이랑 버터 쿠키. 8시 17분이 됐고요. 오늘은 아침부터 참 열심히 돌아다닌 것 같은데 재미가 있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한테 이 청담이라는 세계는 매우 흥미로운 곳이었어요. 마지막까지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면 이번 임장은 여기까지를 하고 저는 다시 먼 길을 달려서 저의 작고 귀여운 월세방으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